오른쪽 그림과 같이 반원이 하나가 또로로로로로로로 뭐 있고요. 중심 있고요. 중심 몰라? O, A, B. 딱 C가 딱 반지름의 중점에 있어야 3대 1이겠지. 그래서 어딘가 D가 당연히 수직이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그었답니다. 비율이 3대 1이에요. 그때 CAD가 어디냐면 CAD. 그럼 여기를 우리 알파라고 하고요. 여기를 베타라고 합시다. 우리 문제가 탄젠트 알파분의 탄젠트 베타의 값이 얼마니? 사실 이제 요게 궁금한 거잖아. 수직. 아, 그림 진짜. 수직을 그으면 당연히 지금 얘랑 평행하게 그려지겠죠. 지금 그치? 둘이 평행하게 그려지겠지. 그치? 닮으면 직각삼각형 두 개가 눈에 들어오죠. 사실 그냥 뭐 얘로 하죠. 뭐 이렇게, 그치? 그럼 봐봐. 요 길이 그냥 3이라고, 실제 길이 그냥 1이랑 3이라고 놓고 상관없거든. 요 길이가 요 길이를 h라고 하면 요 길이가 탄젠트 알파분의 h, 그치? 얘분이 얘가 탄젠트니까 순서가 역순이겠지, 그치? 근데 이제 요 길이도 그럼 탄젠트 베타분의 h야. 이해돼? 근데 이거 3대 1이니까 얘들도 3대 1이어야 돼. 그치? 왜 여기서 그림 내가 되게 이상하게 그렸는데? 이해돼? 3대 1이니까 여기도 3대 1이어야지, 그치? 따라서 요 길이의 3배 한 게 탄젠트 알파분의 h는 3 곱하기 탄젠트 베타분의 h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써놓고 나면 h, h 싹 날려버리고 얘가 분모에 있어야 되니까 양변에 탄젠트 베타 딱 일로 가면 뭐만 남아? 3만. 이렇게 푸시면 돼요.